지금 제가 소개드리는 내용 중에서 이제 코드가 뒤에 좀 나오는데 코드가 좀 시간 관계상 제가 포인트만 짚고 넘어가다 보면은 지나가 버렸다 싶으실 것 같아서 미리 QR 코드 찍으시면 아마 아래 링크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링크를 컴퓨터에 치시면 되는데 뭐 http//mirelab re.kr swarm 이렇게 치시면은 아마 구글 오른쪽에 보이는 페이지 나오실 거고 이대로 쭉 실행시키시면은 코드가 될 건데 여기 API 키는 본인들 거 이제 입력을 <laughs> 해주세요. 제 걸 올리기에는
QR 코드 확대 조금 부탁드려요.
요거 QR 코드요.
네, 이거 안 찍히는 것 같아서.
예. 한 번만 일단 하고
오, 좋아.
아마 찍으시면 바로 링크 주소가 보이실 겁니다. 그거를 한번 가지고 한번 하시고 어차피 중간중간에 또 보이실 거예요. 한 번만 보여드릴 건 아니고. 네. 벌써 1분이 가버렸네요. <laughs> 최선을 다해서 빠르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이번 meetup을 매년 참석해 왔고 맨 앞자리 요 자리에 앉아서 항상 들어왔습니다. 그만큼 이 meetup에 대한 관심과 애착이 있고 여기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제가 하고 있는 연구를 소개할 수 있고 우리 실에서 하고 있는 연구를 소개할 수 있어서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하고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현재 한국원자력연구원 인공지능 응용연구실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것은 저희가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중에서 agentic AI로 사실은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걸 하기 위한 framework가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OpenAI의 Swarm을 활용해서 하는 사례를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크게 보면은 OpenAI Swarm을 왜 써야 될까요? 첫 번째 이 질문에 대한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써야 되는지를 제가 육하 원칙에 따라서 최대한 설명을 설득해 보려고 하겠고요. 왜냐하면 다른 앱 framework도 많아요. 그래서 요거에 대한 장점을 오늘 한번 제가 쇼호스트처럼 <laughs> 한번 표현을 해보고 어떻게 쓰면 좋다라는 실무적 예시를 코드에서 이 예시 코드들 몇 가지 function calling이나 hands-off나 routine이나 loop interaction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실코드를 가지고 조금 소개를 해드리고 뭐 예시 코드 따라가 보시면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생각보다 심플하네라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이건 코드는 공개 안 드리는데 아래 세 가지는 실제로 저희 연구원에서 try하고 있는 여러 가지 prototyping, OpenAI Swarm을 활용해서 하고 있는 사례를 몇 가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오늘의 화두 에이전틱 AI 아주 뭐 작년 말부터 계속 키워드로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올해 초에 2월 달에 가트너가 선정한 10대 기술 중에 뽑혔다고 그러는데 실제 작년 가트너 IT 컨설팅 업체에서 발표한 거에 따르면은 맨 위에 있는 게, 아, 마우스 커서가 안 보이는군요. 맨 위에 있는 게 이렇게 한번 보일까요? 여기 있다. 이렇게 위에 있는 것들이 지금 가장 핫한 테크놀로지죠. 이런 것들이 좀 아시다시피 prompt engineering이나 그냥 generative AI들이 굉장히 핫했고 작년 6월쯤에 나온 겁니다. 거기 왼쪽에 있는 게 rising star들, Composite AI, AI Simulation, Multi Agent System인데 요것들이 이제 rising star였는데 이제 rising star답게 올해 이제 아마 6월에는 얘네들이 위로 올라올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 중에 하나가 multi agent system이 되겠습니다. 오늘 얘기할 저희 인공지능 연구실, 원자력 연구원 인공지능 연구실 이 두 가지 큰 카테고리를 다 handling하면서 과제를 수행하고 있다는 점을 좀 소개를 해드립니다.
뭐 저희만 하는 게 아니라 젠슨 황께서도 agentic AI가 generative AI 다음이고 더 나아가서는 physical AI다. 실제로 저희 원에서도 이런 기술들을 나중에는 원자로라든지 로봇까지도 응용해 보려고 생각을 해서 이런 원초적인 연구들을 많이 시도하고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이 키워드는 어디로 수렴되냐면 autonomous things, 뭐 IoT라고 해서 Internet of Things처럼 모든 걸 자율화시킬 거라는 자율 키워드로 수렴을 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좀 강조하고 싶은 게 우리가 지금까지 에이전트가 등장하기 전과 후를 나눌 때 AI를 바라보는 관점이 크게 수단으로서의 AI와 이거 일을 해결하는 주체로서의 AI로 이렇게 나눠지지 않을까. 그래서 기존에는 우리가 AI란 도구를 뭐 여러 가지로 그냥 활용을 했었는데 더 나아가서 이제 AI한테 맡겨놓고 일이 해결되기까지를 우리가 기대하고 있다. 그것이 우리가 해결 주체로서 AI라고 설명할 수 있고, 최근에는 우리가 지금 협력자, 챗GPT 같은 걸 쓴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협력자고, 좀 더 나아가서 RAG 같은 걸 연동해서 우리가 갖고 있는 전문 지식까지 문서를 읽어서 나에게 코멘트를 해줄 정도 되면은 전문가 수준이 되고, 더 나아가서는 어떤 문서를 읽을지 어떤 인터넷 survey를 할 건지 스스로 지식을 정리하고 체계화시켜서 답변을 주는 정도가 에이전트 AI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현 시점은 이제 초입이다. 저는 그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보시다시피 2023년도에 보시게 되면 왜 우리가 전문가로서 인정을 하냐면 벌써 human performance를 월등히 뛰어넘는 카테고리가 굉장히 많고 굉장히 근접한 카테고리도 2023년도에 많아요. 그러면 2024년도 지나서 2025년도는 거의 뭐 AI랑 사람이랑 이제 대등한 위치로 퍼포먼스를 부리고 있겠죠. 여기서 보시게 되면 수단으로서의 AI, 우리가 과거에 어떻게 해왔냐, 문제 해결을 할 때 이제 computer scientist라든지 뭐 엔지니어가 여러 가지 신호 처리, 영상 처리, 여러 가지 알고리즘들, 뭐 그냥 모델들, 회귀 모델 뭐 그런 것들을 활용하고 더불어서 deep neural network라든지 뭐 최근에는 PIML, 뭐 물리정보 기반 신경망 같은 여러 가지 AI 도구들을 활용해서 문제를 풀어왔습니다. 포인트는 뭐다? 인간이 그 어떤 도구를 쓸지 어떻게 조합할지 다 결정을 했습니다. 어디까지나 우리가 AI라고 하면 약간 인공지능인데 지능이라기보다는 사실상 도구로서 모델 정도의 수준에서 많이 활용을 해왔던 것 같아요. 그런데 에이전틱 AI라는 키워드는 이런 거 뭘 어떻게 할지를 한번 AI가 알아서 결정해줬으면 좋겠는데 여기서부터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인간은 한 발짝 물러서서 풀어야 될 문제가 있는데 옛날에는 내가 어떤 걸 조합할까 고민했다면 이제는 도구는 다 깔아놓고 AI를 실제로 만들거나 가져다 쓰는 것도 깔아놓고 너가 한번 최적의 조합을 생각해봐. 인터넷도 찾아보고 문서도 읽어보고 그리고 나한테 제안해줘. 내가 맞다고 생각하면 그대로 실행해서 문제를 해결해봐. 가 해결의 주체로서의 AI. 요 정도 돼야 이제 우리가 조금 지능이 있다라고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지금 계속 공부하고 있는 LLM 계통에서 보게 되면 function calling이 마침 먼저 나왔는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알고리즘이나 function을 실행하는 수준, 더 나아가서 그 실행을 하고 그 다음을 실행하고 그 다음을 실행하는 연속적인 체인, 더 나아가서 어떤 function을 실행할 건지를 결정하는 라우터, 그 다음은 이걸까지도 스스로 function을 만들기도 하고 지가 실행하고 결과도 만들어내는 전체 절차를 통제하는 것이 이제 에이전트 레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그렇게 하려면은 우리의 에이전트는 인식도 해야 되고 생각도 해야 되고 의사 판단해서 결정도 해서 행동을 취할 수 있어야 되고, 이것이 결국은 외부 환경, 우리가 생각하는 외부 환경이라면 지금 아까 보여주신 뭐 이커머스 같은 경우 온라인 마켓일 수 있는데, 저희가 이제 바라보는 아까 physical AI 정도 갈 것 같으면은 로봇이라든지 실제 자동차라든지 기계라든지 뭐 원자로라든지 이렇게 진짜 구조물까지도 작용을 하게끔 하는 데까지가 먼 미래입니다. 지금 된다는 얘기는 아니고 우리가 나아가는 방향이 이러인 것 같다. 이렇게 소개를 좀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이제 고민은 거기까지는 여러분도 다 공감을 하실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 저는 큰 화두가 있어요, 사실은. 자꾸 이렇게 하다 보면 최근에 화두는 이제 agentic을 넘어서 멀티 에이전트란 말이죠. 아, 혼자 하나 맡기니까 힘들어. 여러 명한테 맡기니까 성능이 좋아졌어. 이걸 관리를 하는 것만 내가 하면 될 것 같아. 좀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관리도 내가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자꾸 사람이 이제 밀려나는 거죠, 역할이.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 것 같냐고 저는 상상을 해봤을 때는 이 관리를 자꾸 사람을 내가 지금 있는 조직에서 내가 하는 역할의 관리자가 AI가 대신될 수 있고 대신될 수 있고 누구만 남을까? 원장님만 남을 것 같아요. 최종 책임자. 이 문제가 생겼을 때 누가 이름을 걸고 책임을 질 것인가. 그 사람 밑으로 있는 건 다 장기적으로 볼 땐 AI가 대체될 수도 있겠다. 물론 이거는 그냥 이제 제 상상의 나래를 펼쳐서 큰 그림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런 식으로 만약에 세상이 바뀐다고 하면은 우리 인간은 어떤 포지셔닝을 가야 될까가 저한테 화두였어요. 그래서 인간이 자꾸 여기 옆에서 머물러 가지고 AI 옆에서 아, 나는 AI보다는 이런 건 더 잘해. 이거는 내가 해야만 해. 이렇게 싸울 일인가? 아니면 포지션 자체를 넘어가서 이제는 문제를 푸는 거는 다들 AI라든가 최신 기술이 앞으로 5년, 10년 안에 나오면 다 할 거니까 우리는 문제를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 새로운 문제라는 거를 창출할 수 있어야 돼서 새롭고, 근데 그냥 새로우면 안 되죠. 의미가 있어야겠죠. 사람들한테, 인류에게, 우주에게, 뭐 지구에게 의미가 있는 어떤 가치를 창출할 수 있어야 되고, 그러면 한 번도 가보지 않고 한 번도 소비해보지 않고 한 번도 먹어보지 않은 걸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비유하자면 개척자, 어쩌면 예술가들이 지향하는 컨셉으로 인간의 역할은 넘어가게 되지 않을까가 제가 큰 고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러다 보면 대한민국에 최근에 뭐 컴퓨팅 자원이 부족하다, AI 따라가기 힘들다, 뭐 이런 얘기 하시는데, 사실 세상에서 잘 나가고 있는 브랜드라든가 퍼포먼스를 보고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걸 보면은 인프라의 문제가 아니라 컨셉의 문제인 게 더 많다고 저는 강조하고 싶어요. 그래서 한국에 있는 수많은 우리 AI 연구하시는 분들이 야, 우리 GPU가 부족해, 뭐가 없어, 데이터가 부족해. 맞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그걸로 승부를 보는 게 아니라 더 고차원적인 가치로서 새롭게 그들이 공룡들이 하지 않는 새로운 걸 제시하는 게 필요할 것 같다. 설마 불닭볶음면 만들 줄 몰라서 이탈리아에서 못 만들었을까요? 미국에서? 뭐 강남스타일 노래를 못 만들어서 미국 빌보드에서 이런 거 못 만들었을까요? 심지어 여러분들 김프로라던가 뭐 비트 제이콥 이런 거 유튜브는 구글이 만들었지만 여기에 8천만 명의 구독자를 갖고 있는 거는 한국 사람들입니다.
우리나라 인구수보다 더 많은 구독자를 갖고 있어요. 저도 처음 알았어요, 조사하면서 이번에. 그리고 제가 최근에 이제 송소희님이라고 옛날 국악소녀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최근에 장르를 좀 바꾸셔가지고 국악은 원래 우리가 다 아는 스타일인데 이걸 약간 자신만의 팝 스타일로 새롭게 창조해가지고 처음 들어보는 스타일의 음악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렇게 했을 때 이건 팝도 아니고 국악도 아니고 이건 완전 새로운데? 라고 해서 저는 이런 분들이 잘 됐으면 좋겠고 아마도 이런 식의 가치 창조가 앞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화두가 될 것 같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에이전틱 AI를 쓰는 것이 필요하고 AI 기술을 써가지고 이런 영상을 왼쪽 하단과 같이 바꾸는 거는 할 수 있어요. 누구나 누구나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사실은 의미 있는 건 전 여기에서 impression을 갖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실 영상이 움직여야 되는데 영상이 나오지가 않는데요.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영상이 움직입니다. 이런 영상들이 움직이는데 이런 부분들이 사실 우리가 똑같은 데이터를 바꿔서 영상을 바꾸지만 새로운 스타일로 바꿔가지고 아, 이게 새로운 자극을 준다. 똑같은 춤을 영상으로 바꾸는 거지만 그런 식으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걸로 우리가 에이전틱 AI도 활용을 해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바는 AI를 가지고 더 이상 뭐 경쟁의 관점으로 바라볼 건 아니고 어떻게든 이 에이전틱 AI를 활용해서 정말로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데 노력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면 앞에서 소개하신 것처럼 여러 가지 이제 에이전틱 AI를 어떻게 쓸 건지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혼자서 계획을 세우는 거랑 여러 명이랑 같이 일하는 건 좀 방식이 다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혼자서 집에서 여행 계획을 세우는 건 생각보다 쉬워요. 쉬우면서도 리스크가 크죠. 하이 리스크가 있습니다. 만족이 안 될 수도 있거든요. 반면에 여러 사람들이랑 의견을 조율하면 만족도는 높을 수 있는데 이걸 중재하고 있는 저는 굉장히 힘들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multi agent AI를 쓴다고 하면은 지금까지 생각했던 AI를 개발하는 approach가 아니라 약간 어떻게 보면 인문학적 아니면 약 경영학적 관점에서의 framework 설계라든가 파이프라인, 그 flow, workflow 설계 같은 것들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서 사실 최근에 실리콘밸리에서 언어공학자라든지 인문학적 사람들이 굉장히 prompt engineering으로 주목을 많이 받았던 것처럼 향후에는 인문학적 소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multi agent를 약간 어떻게 society를 구성해서 원하는 퍼포먼스를 끌어낼 것인지에 아마 역량을 장기적으로 많이 발휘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해서 우리 엔지니어들도 약간 그런 능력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질 필요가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런 multi agent 같은 것들을 실제로 이제 연구실에서 해보려고 하면 여러 가지 도구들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LangChain이나 OpenAI function calling 같은 거 쉽게 해볼 수 있죠. 근데 보시다시피 순서가 이제 거꾸로 LangChain에서부터 function calling이 나오고 Swarm이 나왔는데 나온 이유는 약간 제 느낌에는 LangChain이 비유하자면 TensorFlow나 PyTorch라면 Swarm은 Keras나 PyTorch Lightning 같은 느낌이랄까요? 조금 더 쉽게 쓰기 위해서 여러 가지 task를 하는데 복잡하니까 이거 LangChain으로 할 수 있습니다. 다 할 수 있는데 조금 코드가 길어지고 이걸 일일이 다 디버깅하기 귀찮은데 이 Swarm을 쓰면은 Swarm 옆에 벌 붙어 있는 거 보이시죠? 벌. 이 벌이 의미하는 게 협업에 최적화된 framework다. 협업 framework를 짜는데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는 framework라고 해서 동적 에이전트의 handoff. 아까 handoff가 어떤 정보를 갖고 있다가 다른 에이전트에 넘겨주는 작업이라고 소개를 해주셨는데 그런 작업들을 쉽게 할 수 있는, 뒤에 예시 코드를 보면은 아마 공감을 하실 겁니다. 굉장히 쉽게 할 수 있는 framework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고 오늘 소개해드릴 뒤에 예제 코드가 이제 그림은 앞에 뒤에는 없어요. 오롯이 요거 한 장 가지고 다 이해하신 다음에 아, 제가 무슨 말을 하면 아, 그게 그거였지라고 기억을 해주시기 위해서 요거 제가 조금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이 코스를 도는 겁니다. 이게 선수 주자들끼리. 그래서 우리가 두 명의 에이전트를 만들었어요. 에이전트 A와 A, B. 둘 다 완전히 캐릭터가 달라요. 성격이 완전히 다른 애, 독립적인 아이들이고 대신 뛰는 거에 대해서는 규칙이 정해 있어요. 뛸 때는 계속 뭐 시속 몇 킬로로 뛰어야 되고 자세는 어떻게 해야 되고 그걸 우리가 보통 루틴이라고 표현합니다. 그걸 앞에서 보여준 건 instruction이라고 할까요? Description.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떤 에이전트가 어떤 행동을 해야 돼, 절차적으로 어떤 일을 해야 돼를 알려주는 게 루틴. 그런데 이걸 계속적으로 이제 루틴이 이렇게 돌아가기 위해서는 이 전체 시스템이 루프화돼서 돌아가야 되고 가끔 이제 출발할 때는 출발만의 동작이 따로 있잖아요. 그런 건 이제 function calling으로 땡겨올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에이전트는 루틴도 할 줄 알아야 되고 기본적으로 달리는 건 배워야 되고 두 번째로 주요한 특징들이 있을 때 바톤 터치할 때 할 때는 또 주요한 그런 동작에 대한 function도 호출할 수 있어야 되고 요 에이전트 B랑 A랑 바톤을 넘기는 거를 handoff라고 합니다. 이 영어적으로 handover이랑 handoff랑 좀 뉘앙스가 달라요. Hand over, 이거를 hand over를 한다고 했을 때 마이크를 준다 뿐이지 마이크 이 station의 주도권은 저한테 있는 거예요. 마이크만 줄 뿐입니다. Hand off는 제가 나가는 거예요. 제가 나가는 순간 모든 걸 주는 겁니다. 이 사람이 책임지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 그래서 에이전트끼리 hand off 한다는 말은 책임을 이제 A에서 B로 준다는 거예요. 더 이상 난 책임 없다. 요게 이제 hand off의 개념이다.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건 이제 Swarm이라는 건 잘 만든 framework니까 좋은 집게이고 좋은 프라이팬인데 잘 쓰는 거는 요령이 있어야 됩니다. 똑같은 집게와 똑같은 프라이팬을 가지고 저는 태워 먹고 우리 와이프는 고기를 잘 굽는 거는 도구의 문제가 아니라 요령의 문제라는 걸 저는 느꼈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요령, Swarm을 쓰실 때 어떤 것들을 좀 고민하면서 쓰시면 좋겠다. 이제 여러 가지 소개를 해드릴게요. 대표적으로 일단 왼쪽 제일 첫 번째 것이 OpenAI 기본 function calling을 할 때 OpenAI client를 만들어서 제가 일부러 다 클래스 뭐 instance 이름들을 한글로 했어요. 직관적으로 이해하기 쉽게. 근데 Swarm은 그냥 Swarm으로 생성을 합니다. 이렇게 아래 보시게 되면 이제 기본적으로 import 해야 될 내용들 여기 나와 있고요. 여기서 쓰는 모델들은 기본적으로 GPT-4o 쓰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호출을 하고 에이전트를 설명할 때 에이전트의 이름을 붙일 수 있고 에이전트가 어떤 모델을 쓸지 이게 GPT 뭐 4.5인지 그냥 5.1인지 뭐 GPT 4.5인지 이런 것들을 쓸 수 있고 앞에서 소개했던 description 같은 개념, 이게 루틴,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된다는 지침, 이것이 instruction으로 제공될 수가 있습니다. 인풋으로. 그리고 function도 제공될 수 있어요. Function도 있는데 뒤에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에이전트는 이렇게 설정할 수 있고 그리고 보시다시피 방금 instruction을 이렇게 지금 글로 써줬는데요. 요 글을 함수로 만들어서 함수로 define 한 다음에 그냥 instruction을 함수로 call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뭐가 좋냐면 예전에 function calling 할 때 보면은 에이전트를 써놓고 에이전트에 define을 해보면 이거를 나중에 바꾸기가 굉장히 복잡해요, 이 코드상. 근데 에이전트에게는 function만 만들어 놓고 도와주기를 해놓고 이 function을 overriding 해버리면 계속 원하는 식으로 계속 작업 중에서 function의 스타일을 바꿀 수 있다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function으로 instruction을 줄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이런 역할을 그때그때 자신이 이 지침에 맞춰서 이 function에 맞춰서 진행할 수 있다. 그래서 질문하는 방법은 메시지를 똑같이 컨텐츠로 넣어서 던지면 되고요. 이때 이제 어떤 에이전트에다가 던질 건지, 근데 여기 context variable이라고 해서 약간 내부 변수 같은 걸 또 넘겨줄 수 있어요. 나름의 여러분의 갖고 있는 정보들, RAG로 추출한 데이터들이나 이런 것들을 변수로 넣어서 넘겨줄 수 있다. 예를 들어 이름이라는 것은 호건이라고 해서 강제로 제가 넣어서 클라이언트로서 보내면은 답변을 할 때 이 변수가 요런 거라는 걸 알고 있는 상태에서 답변을 활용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는 이제 앞으로 뭐든지 계속 넣을 수 있겠죠. 질문할 때마다 context variable에 이걸 참조해 해서 넘겨줄 수 있는 방식이다. 이게 이제 기본적인 에이전트 생성 그리고 지침을 제시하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이제 지침을 설정할 때 흥미로운 거는 제가 앞에서 이렇게 왼쪽과 같이 지침을 설정을 하면은 도와줄 사람은 누구누구야 해서 이름을 호출하게끔 제가 했어요, instruction에서. 그런 경우는 제가 질문을 답변을 보면은 "안녕 호건, 너 내 이름이 뭔지 아니?" 이렇게 물어봤을 때 호건이라고 답을 하는데 만약에 질문을 그냥 instruction을 다음과 같이 이름이 원하는 걸 도와줘. 그는 한국어만 할 수 있다고 알게 하면 그때는 저를 인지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instruction을 잘못 만들면은 그럴듯 하잖아요. 저희가 볼 때 특별히 이거 이상한 것 같지 않은데? 근데 이렇게 못 맞출 때도 있어요. 중요한 거는 instruction이 실제로 잘 작동되는지 각각의 에이전트들에게 개별적으로 체크를 해서 얘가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아이인지를 판단하고 나서 일을 맡겨야 된다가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생각대로 잘 안 되더라고요. 저도 예제 만들면서 이거 왜 못 알아먹지? 이런 생각을 한 적이 많습니다. 그런 게 필요하고 그러면은 처음에 기억 못하면 대화를 하면서 알려주면 되지 않을까? 모른다고 하니까 내 이름은 뭐뭐야 이렇게 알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 경우는 이제 LangChain에 있는 conversation buffer memory를 활용해서 에이전트에게 대화를 기억하게 할 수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대화를 하는데 기억이 없이 쭉 그냥 질문하고 내 이름은 누구야? 근데 내 이름 뭐니? 물어보면은 모릅니다. 알 수가 없어요. 말해줬으면 했지만 알 수가 없습니다. 요걸 이제 LangChain 메모리에서 conversation buffer memory, 이건 단기 메모리에 해당이 돼요. 좀 긴 대화 앞에 거는 좀 까먹는 그런 특징이 있는 단기 메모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요걸 활용해서 대화를 계속 갖고 오고 또 save 하게끔 이렇게 앞뒤로만 붙여놓고 대화를 이어가면은 그때는 이제는 기억을 합니다. 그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기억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장기 대화를 할 때는 이제 conversation buffer memory를 활용하시면은 context를 기억할 수 있다. 이제 여러 개의 에이전트를 활용하는 거죠. 우리가 원래 Swarm은 multi agent가 포인트이기 때문에 multi agent를 활용해서 에이전트를 시인 1, 시인 2, 시인 3 해서 에이전트 각각 만들고 특징적인 거는 모델을 서로 다르게 했어요. 아까 GPT-4o 도 있고 O1도 있고 GPT-4 4.5도 있습니다. 각각 모델들을 따로따로 따로 해서 똑같이 시를 짓게끔 했습니다. 그래서 호출을 할 때 이제 시인들을 바꿔가면서 시인 1번, 시인 2번, 시인 3번한테 똑같은 query를 던져보면은 다음과 같이 모델별로 다른 답변을 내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에이전트마다 다른 모델을 활용해서 중요한 거는, 흥미로운 거는 똑같은 instruction을 함수 하나를 만들어 놓고 에이전트별로 호출을 똑같이 시키는 겁니다. 삼행시 쓰기라는 그 function을 그대로 다들 지침으로 똑같이 따라서 쓸 수 있게끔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에이전트가 갖고 있는 모델은 다르지만 instruction을 하나의 function으로 동일하게 작용하게 할 수 있다. 그리고 참고로 실무적으로는 이제 굳이 이렇게까지 안 쓰고 이런 식으로 for구문으로도 만들 수 있겠죠. 그 다음으로는 이번에는 우리 over 약간 그 decorator를 써서 하나의 삼행시 쓰기를 만든 다음에 아, 요거 뒤에 조금만 스타일이 바뀌었으면 좋겠는데라고 했을 때 그걸 이제 decorator를 통해서 만들어 주면은 이제 삼행시를 코믹하게 유치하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면은 원래 요 function에다가 decorator가 들어가서 이 뒤에 조금 더 return 값이 스타일이 바뀌게끔 한 다음에 뭐 이제 함수화 시켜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함수를 별도로 따로 만든 다음에 요것을 style set이라고 해서 각각 시인들에게 이번에는 모델은 똑같지만 스타일 함수가 그때그때 다른 약간 이런 스타일별로 instruction이 다른 걸 제시를 하니까 답변도 약간 스타일이 다르게끔 답변을 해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어떤 장점이 있냐면 제가 현업에서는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해야 될 어떤 task가 있고 이게 약간 상황에 따라서 미묘하게 달라져야 될 때가 있어요. 이걸 decorator로 쉽게 할 수 있다는 걸 지금 보여드리는 겁니다. 아마 실무적으로 하시는 분들 무슨 말 드리는지 조금 공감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여러 가지 function이 여러 개 있을 때 시를 짓기도 있고 시를 짓는데 그 시를 짓는 것 자체를 함수를 써서 진행을 하는 거고요. 이번에는 앞에는 instruction으로 제가 설정을 했었는데요. 그때는 한글로 쓰면은 에러가 뜹니다. 참고로 나머지는 괜찮은데 function calling에서만 영어로 써줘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침이 아니라 이번에는 어떤 행동을 취하기 위한 함수를 저희가 만들 때는 영어로 만들어주고 그렇게 만든 다음에 이것도 이제 스타일을 바꾸는 걸 decorator로 만든 다음에 여러 가지 함수가 만들어지는 거죠. poem 함수 그리고 poem comic, poem childish 이렇게 만들어 놓고 요것들을 각각각 에이전트에다가 이제 세 개를 다 함수를 줍니다. 그럼 하나의 에이전트인데 function이 세 개가 들어오죠. 그러니까 이제 사용자가 어떤 걸 요구하면 거기에 맞춰서 적절한 function을 자기가 실행해서 처리하게 됩니다. 요때 보통 보니까 함수 이름을 보고 어떤 걸 처리해야 되는지 좀 판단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함수 이름을 잘 지어주셔야 보통 이제 AI가 딱 명령을 받고 어떤 function을 실행시켜야 될지를 잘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아, 시간이 타이트하네요. 근데 이제 만약에 함수에 없는 걸 질문하는 경우, 예를 들어 함수에 지금 번역해줘라는 거는 함수가 없었는데 번역을 해달라고 요청을 하면 어떻게 벌어지냐? 번역을 해주긴 합니다. 왜냐, 할 줄 아니까요. 그 LLM이 기본적으로 할 줄 아니까 하긴 하는데 그럴 때는 함수를 쓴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번역을 해주고요. 근데 만약에 할 수 없는 일을 맡기면은 함수로서만 꼭 처리해야 될, 예를 들어 웹서핑을 해줘. 근데 그런 게 안 되는 상황에서 LLM한테 요청하면은 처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경우는 이제 함수를 별도로 추가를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번역하기 아래와 같이 새로운 함수를 만들어내고 그거를 추가로 넣어주면은 됩니다. 그래서 번역하기 위해서 function을 하나 더 추가해주게 되면은 그런 번역하기 기능을 수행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멀티 에이전트에 대해서 보시게 되면 에이전트를 두 개, 한 명은 시인, 한 명은 번역가에서 각각은 instruction을 이렇게 설정을 해가지고 삼행시를 써줘, 번역을 해줘. 그렇게 해서 삼행시를 써주고 그 다음에 그 내용을 그대로 받아서 번역가에게 넘겨주면은 번역을 해주는 이런 일련의 이제 기능을 순차적으로 우리가 코딩을 직접 하면은 또 넣을 수 있고요. 아, 시간이 타이트하네요. 아, handoff는 중요하니까 설명을 드릴게요. 요것을 이제 function으로 시인에게 function에 추가, function을 하나 추가하는데 transfer to translator, 그래서 이렇게 함수를 선언합니다. 누구한테 가야 될지 destination. 이런 function을 실행하면 번역가한테 간다, 전달돼 버린다. 그래서 이걸 뭘 받았는데 번역해줘라고 했는데 자기는 function에 번역하는 function이 없을 때 번역가가 이걸 할 수 있을 것 같다면 번역가한테 더 줘버리는 이런 기능을 이걸로 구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시간 관계상 요것들을 이제 조금 설명을 드렸는데 질문이 <laughs> 나오시면 여기까지 이제 handoff가 된다는 걸 소개를 드렸고 조금 코드상으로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 function을 넣었을 때 순차적으로 가격을 측정하거나 또 검색을 하거나 이런 것들을 function을 다 넣어놓고 사용자한테 물어보면은 그런 function을 순차적으로 이제 instruction을 보시게 되면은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먼저 찾아보고 없으면 검색을 시작해. 그래서 순차적으로도 진행할 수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아, 전달하려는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시간 관계상 많이 못 드렸는데 뒤에 이제 QR 코드를 눌러보시면 이 뒤로 나와 있는 코드들이 조금 있어서 혹시 살펴보시고 혹시 질문 있으면 질문에 좀 답을 하면서 좀 부족한 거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